기준의 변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형제, 자매, 아내, 자녀 뭐 이런 것을 성경은 버리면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뭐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얼핏 들으면 기독교인은 집안 사람 다 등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죠? 막 다 막 싹 그냥 치워버리고 어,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은 말씀처럼 들리지만 이 말씀은 그렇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 이 말씀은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치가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는 실질적으로 자기 아내하고 계속 사역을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버렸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자꾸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어, 뭐 진짜 버린다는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이제는 가치관이, 가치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어진 인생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때로는 손해도 보지만 아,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그래서 이제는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여러분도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서 살았습니까? 지금까지 무엇이 우리의 기준이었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 여러분이 세상에 살았을 때 아, 뭐 요즘은 조금 이 가치관이 바뀌었는데 제가 어릴 때, 제가 또 어, 사회생활을 할 때만 해도 평생 집 하나 장만하는 게 기준이었어요. 어, 참 재밌는 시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생 집 하나를 마련하려고 모든 식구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집 하나 장만하는 걸 꿈으로, 아, 참 그걸 꿈이에요. 집 하나 아니었습니까? 여러분의 시대도 그러지 않나요? 집 하나 사는 거 막 꿈으로 꾸면서 막 열심히 막 먹고 싶은 거 안 먹어가며, 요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놀고 싶은 거 다 놀아요. 집 필요 없어요. 그냥 좋은 차 타고 집 필요 없어요, 요즘은. 예. 근데 예전에 우리 때는 집 하나를 장만하는 게 우리 삶의 기준이었어요. 그러면 또 어떤 게 기준이었냐? 자식입니다, 자식. 내 자식이 기준이에요. 자식 하나 잘 되는 거 바라보고자 내가 이 고생을 했지! 이런 말을 해가면서 어? 너 잘 되라고 내가 그러는 거지! 이런 말을 하면서 우리들의 기준은 뭐가 중심이면 자식입니다. 자식.
그러면서 요즘 시대에 참 좋은 아버지들이 많이 생겨서 요즘 시대의 아버지들은 많이 가정적이에요. 그래서 가정, 내 가정, 내 가정을 지켜낸다는 그 일념하에, 그죠? 그게 기준입니다. 어, 내 가족을 내가 잘 행복하게 해서 이렇게 살지 못한다면 뭐 내가 살아갈 이유가 뭐냐, 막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안타깝지만 여러분, 이것이 다 세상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내 자녀, 막 자녀들만 잘 되면, 잘 될 수 있다면 뭐 집 하나 장만하는 거 막 그러죠. 막 아내를 얻어서 좋은 가정 만들어서 막 어 뭐 말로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싶은 이런 게 있지만 기준이 뭐냐는 거지, 기준이. 기준이. 그래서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는 건 지금까지 이것을 기준으로 삼던 음, 우리들이 이제는 이것의 기준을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바꾸는 삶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버려버리고 등져버리고 무시하고 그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어, 그들을 붙들며 어, 그들의 삶을 또한 귀히 여기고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예전에 막 이런 말씀을 잘못 들으면 막 예수이라는 이름 때문에 가족들을 다 버려. 그냥 막 진짜로 막 원수처럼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그런 말이 아닙니다. 기준이 바뀌어서 이제는 예전에는 가족을 생각하는 가장 이게 기준이잖아요. 성경 뭐 예나 지금이나 크게 차이 없는 거예요. 집, 아내, 뭐 남편, 가정, 내 자식, 이게 우리의 전부의 기준이에요. 세상 사람은 이것 때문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목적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의 목적이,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 다 모든 착한 사람은 가정이 중심입니다. 가정적인 남자들은 다 가정이에요. 이거 아니면 다 필요 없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그 고생했고 이것 때문에 참았고 이것 때문에 이렇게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러한 모든 것들의 가치 기준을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설정하고 우리 가운데 살아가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도 바울이 그런 말 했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이제는 그는 자기의 생명도 기준이 아니에요. 기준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 기준, 기준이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는 이 기준의 변화를 확실하게 붙드셔야 한다는 거죠. 이제는 여러분 다른 게 기준이 되어서는 안 돼요. 이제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를 기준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기준 삼고 사는 그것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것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하지 않아요. 예. 여러분, 땅에서 불타 없어져 버릴 것들이에요. 이제 여러분 우리가 기준 삼아야 되는 건 하나님의 나라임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김영준 목사님이 쓰신 지금 선택해야 하는 것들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 예화를 들어놓으셨어요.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이 시골에서 목회하면서 되게 지쳤대요. 왜냐하면 노인네들이 말귀를 못 알아듣고 어휴, 젊은 여러분에게 말할 때도 그럴 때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에? 여러분들도 어쩔 때 못 알아들어요. 왜냐면 이 뭐 이 세계가 다 알아듣는 건 아니야. 뭐 뭐. 근데 나름 이해도가 노, 높은 사람들한테 말해도 못 알아들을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눈만 껌뻑거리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동안 신학 공부 열심히 하고 해서 그래서 사명 갖고 시골에서 목회하는데 이건 뭐 짜증도 나고 이제 좀 탈진 상태도 오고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자기 딸이 초등학교 다니는 첫째 딸이 학교에서 숙제를 내줬대요. 뭐냐면 어, 여행을 같이 가고 싶은 사람 열 사람을 적어라. 그러니까 자기 식구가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적고 또 자기네 고모네 식구하고 굉장히 친하니까 고모네 식구도 다섯 식구에서 열 식구 아주 쉽게 적어갔어요. 근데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데 이 딸에게 그런 겁니다. 어, 이 사람들이 다 열 명이 물에 빠졌다고 생각했을 때 한 사람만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누가 살아야 되겠는가? 그러니까 이 딸이, 초등학교 다니는 딸이 고민은 하면서 다, 다섯 명은 쉽게 탈락시켰어요. <laughs> 고모네 식구들은 다 한 거냐, 그죠? 뭐 그렇겠지. 뭐 애들은 당연한 거 아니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식구 다섯 명이 남았는데 고민스럽잖아요. 그죠? 첫 번째 탈락시킨 게 자기입니다.
내가 자, 우리 식구들을 죽일 순 없다. 내가 죽인 식구들을 죽인 자가 되고 싶진 않다. 근데 이제 자기가 살고 뭐 그런 건 자기 초등학생이지만 그런 양심이 있어서 자기를 일 번으로 탈락시키고 네 명이 남았는데 고민스럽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못 구할 사람이 엄마였어요. 이유는 엄마는 수영을 잘하니까. 아, 이것고, 그 다음에 이제 남동생, 어, 또 남동생 남자니까, 그 다음에 여동생, 그리고 마지막 아빠가 살아야 된다 그런 거예요. 저는 할렐루야를 불렀죠. 예? 근데 아빠가 살아야 된다는 이 이유가 참 재밌습니다. 그렇게 해서 숙제를 해갖고 온 딸의 숙제를 보면서 아버지가 기특하죠. 나름대로 어, 아빠를 근데 사실은 의아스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빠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좋아하는 건 엄마를 그렇게 좋아해. 엄마 좋아하고 그리고 자기 동생들하고 친해. 근데 다섯 식구 중에 자기하고 제일 어떻게 보면 자기가 제일 밀리는 순서, 순번인 거예요. 자기가 제일 밀리는 순번이고 그 단이라면 엄마가 일 번일 가능성이 매우 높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이뻐하는 동생인데 아빠를 살려야 된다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너는 왜 아빠보다 엄마 더 좋아하는데 아빠냐? 그런데 이 딸이 머리 뒤통수를 치는 말을 합니다. 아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책임지잖아요. 다른 사람을 살리시니까 아빠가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요, 이 말씀 속에서 이제 그분이 내가 말씀 똑바로 전해야겠다는 게 이 책의 내용인데, 저는 이걸 보면서 저는 다른 게 생각이 났어요. 목사님이 뒤통수 얻어맞고, 그래 내가 전하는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구나 이러고 열심히 다시 시골 목회 마음을 새롭게 해서 잘 목회하셨다는 내용이야. 근데 저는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이 아이의 기준이 중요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이 초등학생이 기준 삼았다는 것에 저는 정말 신앙의 교육이 제대로 되었다. 아, 목사님 딸답다. 정말 그렇구나. 여러분, 좋아하는 건 엄마고 동생이야. 아빠는 그래도 목사님이기 때문에 바쁘고 또 목사 아빠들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엄하지. 근데 왜냐하면 막 자식들 어, 목사지 자식 있으면 되겠어 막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엄마가 그렇게 좋은 건데 여러분 좋은 대로 선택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을 아빠는 전해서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되니까 아빠가 살아야 한다고 적은 그 말, 저는 그것이 아, 참 너무 대단한 가치 기준을 어려서부터 바로 가졌구나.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기준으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 나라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아이는, 저는 이 아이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 버렸어요. 뭔 얘기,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으로 아빠를 살리고 나머지가 다 죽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 아이의 기준은 분명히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기준을 따랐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기준을 바꾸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더 아끼는 것에 대한 기준으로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아빠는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이 살아야 사람들 전도하고 말씀 증거하지 않을까? 어? 또 교회에 말씀 증거해 저 사람들 살지? 이 기준으로 삼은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과 부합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이 아이가 엄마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동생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기준은, 기준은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뭔 얘기인지 가시죠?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꼭 이렇게 열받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한 사람만 살면 막 이렇게. 어? 근데 하나님은 그런 원리를 적용시키지 않고 오늘 본문이 얼마나 멋집니까? 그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만족의 하나님이죠. 얼마나 멋지냐고. 한 사람만 살리면 이런 세상은 더러운 질문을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니까 네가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네 가정은 모두가 살 것이고 네 가정은 모두가 화목할 것이며 네 가정은 모두가 건강할 것이고 여러 배를 더 지금 네가 좋은 것을 선택했던 기쁨보다 더 여러 배의 기쁨과 감사의 제목과 은혜들이 넘쳐날 것이다. 분명하게 약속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기준을 삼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것을 뺏어가지 않아요. 이 세상 질문처럼. 한 사람만 살아야 된다면 이렇게 질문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집, 가정이라고 하는, 자소, 자식이라고 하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준을 바꾸시길 축복합니다. 기준이 하나님 앞에 바뀌면 여러분 그 자식을 버린 게 아니에요. 더 사랑하는 거지만 더 좋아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데 그렇지만 무엇을 기준 삼아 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나는 선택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자마다 오히려, 제가 어저께도 오히려의 이야기를 했죠. 어저께인가? 어. 오히려 나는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선택하면 이, 이 사람들을 포기해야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선택한 것보다 더 많은 여러 배의 은혜들을 분명하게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꾸 요즘 타협주의 때문에 흔들려요. 이 시대의 타협주의 때문에. 자꾸 달콤하게 마귀가 거짓말 시켜요. 뭐 적당하게 우리가 그래도 뭐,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지혜와 믿음의 문제는 다른 문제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지혜를 마치 타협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성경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한 거지 우리가 스스로 지혜를 해서 적당히 타협해서 좋은 게 좋은 거지로 가라고 가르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들을 미워하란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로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살기로 했으니까 넌 꺼져 이렇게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들을 사랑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해진다면 하나님은 그 심령과 마음을 받으셔서 여러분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도 잘 되게 하시는 은혜를 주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진실로라고 쓰셨거든요. 이거는 주님이 항상 분명하게 확실하게 강조할 때마다 쓰시는 진실로. 그러니까 속일 수 없다 이 얘기예요. 여러분 이건 진짜란 얘기죠. 여러분 기준을 바꾸셔야 할 것입니다. 기준. 정말 이 시대도 헌신된 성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기준 삼아서 헌신하는 자들이 있구나.
여러분, 그 기준이 성경의 약속처럼 이루어짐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화목하고 싶은데 이상하잖아요. 가정을 선택했는데 별로 화목하지가 않으니. 자식을 선택한 것 같은데 오히려 엘리 제사장은 망했지 않습니까? 기준이 틀렸다 이 얘기 아닙니까? 기준이 하나님이면 아마 하나님께서 그들도 불쌍히 여기셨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무엇을 기준 삼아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살고 계시나요? 네? 참여선 집사님. 그냥 내 두 딸만 막 두, 이러고 사는 건가? 그러려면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삼으면 그 두 딸이 본인이 하는 것보다 훨씬 여러 배가 잘 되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내세에도 구원받지 못할 자가 없다. 이걸 받아야지. 본인이 해가지고 얼마나 잘 되게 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삼으면 여러 배를 더 잘 되게 해주시는, 오히려 더 가정이 화목하게 되며 은혜가 넘치게 된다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하는 성경의 지혜와 스스로 타협하는 신앙은 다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분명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들을 등지란 얘기가 아니라 사랑하지만 그들은 오해할 수 있죠. 야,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나를 죽으라고 내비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서운해할 수 있겠지만 아니요, 그게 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모두를 살려내는 방법이에요. 오늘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여러분 다시 여러분 심령에 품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길을 인도할 것이고, 이것이 여러분의 윤택을 약속할 것이며, 이것이 여러분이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은 기준의 변화예요. 기준의 변화. 집 하나 장만하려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세대는 살아오셨어. 집 하나. 우리 세대 그거 절반 이어받고 절반 즐기는 거 이어받았는데 지금 자녀 세대는 그냥 즐기는 거, 살아생전 즐기자예요. 뭐 돈 모아서 집 사고 이런 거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그냥 살아서 좋은 차 타고 조그만 집 살아도 그냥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살다 가야지. 뭐 우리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돈을 뭐 허리줄, 요즘 세대 그래요. 젊은 세대들. 그래서 있는 돈 쓰면 살아요. 요즘 젊은 세대는. 뭐 아끼고 막 이러고 이런 거 없어. 저는 그 절반 절반을 갖고 있어갖고 어?
어제 팬티 열 장을 샀더니 우리 집사람이 놀래던데 열 장이요? 막 이렇게. 아니 화가 났어요. 갈아입을 팬티가 없어갖고. <laughs> 어? 그래갖고 열 장 사버렸는데. 어, 뭐. 그렇다 비싼 건 안 사지 우리는. 근데 여하튼 뭐 그것도 그러면 욕먹냐? 그것도 못 즐기냐 이거지 우리는. 진짜 에? 그렇잖아요. 예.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막 열 장이 이렇게 들고 그래야 되지. <laughs> 어? 그렇다고 내가 뭐 에? 사치를 하는 거야 뭐 그러지도 않는데 말이야. 예. 여러분 근데 요즘 시대는 그래요. 제가 진짜 막 그 막 러닝도 하나 이렇게 인터넷에서 고르면서도 막 몇 날 며칠 못 샀어요 사실은. 왜 그랬을까요? <laughs> 마음에 드는 거 제일 싼 거 고르고 싶으니까 막 그런 짓을 하는 거죠. 요즘 애들은 그런 게 없어. 우리는 절반 절반이야. 절반 절반이어서 누리면서도 또 아끼는 거를 같이 이렇게 하니까 안 맞아 뭐가. 어. 하나가 해야 되는데. 근데 요즘 애들은 그렇지 않아요. 즐기고 누리죠. 예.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어, 여러분 자녀 세대는 다 자식, 자식, 자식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면서 살아보세요. 충분히 가정 모두를 사랑하면서 충분히 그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사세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믿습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타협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기준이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